안녕하세요. 한자, 간체자, 중국어, 일본어, 영어, 외국인 대상 한국어, 주요 암기 과목의 용어 해설 저자 서재환입니다. 저희 저절로 외워지는 영어 단어 숙어 공부법은 200단어를 기본 단위로 하여 총 4,000개의 단어와 1,000여 개의 숙어가 완성됩니다. BMCR이라는 특수 암기 기억 주기법을 활용하여 잊어버릴만 하면 반복하고 또 잊어버릴만 하면 자동 반복하여 누구나 쉽고 빠르게 단어 숙어가 암기됩니다. 최대한 흥미와 효율성을 기했습니다. 편안하게 보거나 듣기만 하시면 저절로 암기됩니다. 5.
Sesame, sesame, sesame.
참깨, 참깨, 참깨. 6.
Assign,
부여하다, 할당하다, 배정하다.
assign,
부여하다, 할당하다, 배정하다.
assign.
부여하다, 할당하다, 배정하다. 1.
Live beyond one's means.
분수에 맞지 않게 살다. 자신의 수단, 재산을 넘어 산다. 두 번째 설명한 것은요, 숙어를 구성하고 있는 단어 뜻을 이용하여 누구나 쉽게 외워지도록 보충 설명을 한 겁니다.
Live beyond one's means.
분수에 맞지 않게 살다. 자신의 수단, 재산을 넘어 산다.
Live beyond one's means.
분수에 맞지 않게 살다. 자신의 수단, 재산을 넘어 산다.
글로벌 교육 전문회사인 서코에듀에서는 금번 한국인 및 비영어권 외국인을 대상으로 영어 단어와 숙어를 빠른 시간 내에 습득하여 영어 회화와 각종 영어 시험을 쉽고 빠르게 끝낼 수 있는 국내외 최고의 교재를 출시합니다. 이미 자타 검증을 거친 본 교재는 최고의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한국인 대상의 획기적 회화 교재도 출시합니다. 이에 당사에서는 획기적 영어 교재를 취급할 국내 센터 및 국내 주재 해외 센터를 선착순 특별 모집합니다.
서코에듀는 수많은 공부 방법 노하우가 축적된 글로벌 교육 전문 회사입니다. 한자, 중국어, 일본어, 영어와 주요 암기 과목 및 외국인 대상 한국어 등을 누구에게나 쉽고 재미있게 습득되도록 하는 획기적 공부 방법을 연구하는 곳입니다. 외국인 대상 한국어는 국내 주재 해외센터도 있습니다.
서코에듀 제품은 동영상 교재 및 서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최고의 수익 창출과 미래가치가 있는 서코에듀 동영상 교재로 안정된 미래의 주인공이 되어 보십시오.